오늘은 이기게 해주세요, 제발. 뭐야, 기분 나빠.
차! 아헤이.
패스! 아웃! 어, 뭐야, in이었는데? <laughs> 뭔가 이상한데?
아하.
In! 아, 그래, 이게 맞지.
차!
아웃! 뭐야, in이었잖아요. 아웃! 어, 이거 심판 매수한 거 아니야? 늦게도 눈치채네. <laughs> 와, 겁나 비겁하네, 진짜. 이기면 그만이야.
어, 뭐야?
아웃! 뭐야? 예, 입금했어요. 너만 매수하냐? 나도 매수한다. 아니, 이건 아니지!
그럼 돈을 더 내!
아, 젠장, 씨. 아웃! 아웃! 아, 드디어 마지막 점수야. 전재산 영끌한다. 어, 엄마, 나 돈 좀 보내줘, 빨리. 아, 빨리. 나 지금 필요해. 아빠, 나 빨리 돈 좀 보내줘, 빨리. 아, 설명할 시간 없어. 영철아, 잘 지내지? 돈 좀 빌려줘. 아, 민수가 오랜만이다. 돈 좀. 제발, 영끌, 제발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, 제발. 어, 됐다, 이겼다! 아, 근데 한 판에 2억? 이거 맞아? 이야, 이제 퇴근해볼까? 어, 내 돈 돌려줘!